안녕하세요. 저는 승한입니다. 어? 저 앞에 상자가 있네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아까 바로바로 어떻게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. 우와! 포, 포켓몬빵이다! 이랑 고스트랑 피카, 피카츄빵이 있네요. 자, 먼저 브라운 고스트 초코 케이크를 한번 열어볼 건데요. 자, 오픈! 뭐, 세 개가 들어가요? 자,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거 핑크색이 있어야 되는... 라이츄! 라, 고스트에는 라이츄가 들어있었고요. 다음 피카츄빵 오픈! 피카츄! 먹고 싶다. 어, 여기 옆에 어? 어? 이렇게 써있죠? 봐봐요. 봐봐요, 여기 봐봐요. 우추 보추라고 써있어요. 이 세대는 결국 없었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진짜 그게 맞는지. 우추보트 제발. 어? 우추보트가 남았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때리고, 그러면 안녕하기 전에 알려줄 게 있는데요. 이 텐텐은 사실 키가 크게 하는 겁니다. 한번 다음에는 텐텐 영상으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에야!